자, 이번 시간은 이중 for 루프 연습 문제 한번 저희가 읽어보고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 같이 또 푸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구글 입사 문제였었던 좀 오래됐고요. 지금은 이제 구글 입사 문제로 안 나오겠죠. 아무튼 이런 문제가 있었고요. 1부터 만까지 이제 8이라는 숫자가 총 몇 번 나오는지 구하는 거였습니다. 한번 요거를 같이 구해 보도록 하면 돼요. 이제 뭐 밑에 얘가 좀 포함이 돼 있죠. 8이 포함되어 있는 숫자를 개수를 카운팅하는 것이 아니라 8이라는 숫자를 모두 카운팅해야 한다. 예를 들면은 8088은 이 3개의 8이 나오니까 이거는 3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8888은 4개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8808과 8888이 8이라는 숫자가 총 몇 번 나오느냐라고 묻는다면 7번이 나와야 되는 거죠. 7번. 이렇게 나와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 한 개, 두 개 이렇게 세는 게 아니고 이 각각의 안에 있는 원소들의 개수를 이제 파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공부하셨던 거 이중 for문뿐만이 아니고 좀 여러 가지 것들을 좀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한번 풀어보시고요. 잘 이해가 안 되시더라 하더라도 일단 한 뭐 최소 20분, 많게는 뭐 1시간 정도 좀 혼자 풀어보시다가 안 되시면은 또 저랑 같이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여기까지 끊고 바로 문제 풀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풀어보셨나요? 일단 저는 이렇게 위에다가 문제를 좀 써놓고요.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문제가 좀 어려워 보이지만은 사실 이중 for문을 사용하면은 굉장히 간단한 문제예요. 한 10줄 이내 길어도 그 정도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일단은 for문을 통해서 저희가 1부터 만까지라는 숫자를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레인지라는 애를 통해서 1부터 만까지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물론 이제 정확하게 하면 만 1이지만은 뭐 만이라고 해도 상관없겠죠. 왜냐면 만에 8이 붙어 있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다 i를 넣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8이라는 8이 이제 여기 이 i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거 항상 알고리즘 관련된 문제를 나오면은 자릿수를 상관하지 않고, 예, 상관하지 않고 8을 세는 경우 케이스들이 있어요. 이건 케이스들은 무슨 케이스냐면 문자로서 8을 본 겁니다. 예, 자릿수에 상관하지 않고 8을 보란 얘기는, 왜냐면 여기 있는 8이랑 여기 있는 8은 엄연히 얘기하면 다르거든요, 숫자가. 얘는 800이고 얘는 8입니다. 800은 8이라는 숫자보다 훨씬 많은데, 이게 10진수로 표현해서 이게 8일 뿐이지, 이게 사실 뭐 2진수나 아니면 16진수 뭐 이런 것들로 보면 사실 8이 아니거든요. 2진수, 16진수 뭐 이런 거 들어보셨죠? 네.
이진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이진수는 아니고 16진수만 봅시다. 16진수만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16진수는 숫자를 셀 때 8, 9, A, B, C, D까지 E, F까지 이렇게 세거든요. 그럼 1, 2, 3, 4, 5, 6, 7, 8, 9, A, B, C, D 이렇게 세겠죠. E, F. 그래서 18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마치 8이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얘는 8이 들어있기보다는 18을 16진수로 바꾸면은 이건 12거든요. 네. 그럼 얘는 없죠. 네. 이런 이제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숫자로서 보면 안 되고 결국 문자로 봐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문자로서의 8, 이게 문자로서의 8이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하는 루틴이 들어가야 한다라는 의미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걸 문자로 바꿔줘야 합니다. 문자의 각 자릿수가 8인지를 확인할 거예요. 그래서 for문을 통해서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중 for문을 저희가 만들게 되죠. 그래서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자, 그래서 이 j라는 애가 이 문자 8인지를 확인하면 돼요. 만약에 문자 8이라면, 8이라면 네, 카운트를 플러스 1 해라. 네, 1 해라. 이렇게 하면 되죠. 네. 그래서 처음 카운트는 0이었고, 이거는 이제 카운트는 카운트 플러스 1과 같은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카운트에다 1을 더해서 다시 카운트에 저장하는 거니까 1씩 증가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를 print count라고 쓰시면 돼요. 네, 그리고 한번 제가 바탕화면에 저장하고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네, F5. 그럼 4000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사실 저희가 판별할 방법이 없죠. 사실 이 구글 연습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 사실 구글 연습 문제를 풀 거면은 이게 원래 구글에서 의도했던 바는 이거라고 해요. 제가 지금 풀어드리는 방법. 그래서 일단은 첫째 자릿수에 이렇게 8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겠고요. 두 번째 자릿수에는 아, 이거 맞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자릿수에는 이렇게 x888, 아니지, x8xx, 세 번째 자리 숫자는 xx8x. 네, 지금 칸이 없어서 밑으로 아무튼 하나 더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런 형태로 나오는 개수가 몇 개 있어요, 총? 이런 형태로 나오는 개수. 이 x에 들어갈 수 있는, 이게 x가 변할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개냐면 000부터 999까지입니다. 그래서 총 1000개예요.
그래서 8이 여기 있을 수 있는 경우가 총 1000 케이스. 자, 두 번째 x8xx인데 얘도 뭐 자리가 좀 위치가 바뀌었다 뿐이지 얘도 결국 8 제거하면은 000이거든요. 여기서 999입니다. 그리고 1000개 마찬가지로 얘도 똑같이 1000개. 그럼 맨 마지막에 이제 여기는 그림이 가려져서 다 보이지만 1000개가 또 나오겠죠. 그럼 1000이 총 몇 개예요? 총이 1004번이 반복이 되면서 4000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원래 이제 구글에서 의도했던 바는 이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우리는 이제 프로그래밍을 좀 활용하기 위해서 굳이 이중 for문을 사용을 해봤던 거고요. 이런 문제도 아, 있구나라는 사실을 좀 알고 여러분들이 잘 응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중 for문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